주택임대사업인데 많이 어려워요. 왜 어렵냐면 흘러가는 연혁을 몰라서 어려워요. 이게 한 번에 믹스가 돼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되면 다 흔들려 버려요. 임대사업이 어려운 거는 세 가지예요. 일단 달라요. 임대사업을 등록하는 요건과 세제 혜택을 받는 요건은 달라요. 두 번째는 더 중요한 거, 용어의 정리가 안 돼요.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? 장기임대주택 들어봤죠? 장기임대주택이 뭐예요? 그죠? 10년 임대하는 거. 그죠? 네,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야. 여러분들이 얘기한 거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이지 장기임대주택이 아니에요. 장기임대주택은 세법 용어예요. 세법 용어지 민특법 용어가 아니에요. 세 번째 거는 열나 많이 바뀌어요. 오늘 바뀌었다, 내일 바뀌었다. 근데 임대사업 관련해서는 오늘 발표하고 내일부터 해요. 이 정책 변화가 너무 심해요. 실무적으로 요 세 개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단기임대주택 생긴 거, 그거까지는 기억하셔야 돼요. 정책적으로 9.13, 12.16, 7월 10일 날, 18년, 19년, 20년 가장 컸던 거 얘네들은 기억하셔야 돼요. 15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해요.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요 한 페이지예요. 이거 모르면 앞으로 모든 게 이해가 안 돼요. 왼쪽에 임대주택법이에요. 임대주택은 오래전에 만들었어요. 93년도에 만들었어요. 법이 분법이 됐네요. 임대주택법이 있었어요. 저 임대주택법에는 민간과 공공 내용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아예 분법을 해버렸어요. 공공은 공공주택특별법이에요. 그래서 민간은 민특법에다 다 실어놨고요. 거의 새로 만든 거예요. 공공은 공공주택특별법으로 옮겨놨어요. 대다수가 공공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 안 바뀌었을 거고요. 이쪽에 임대주택 있네요. 조건 없어요. 5년이래요. 준공공 생겼어요. 몇 년도에? 13년도에. 13년도 면적 제한 있었네요. 처음에 공공성이니까 10년. 15년에 임대주택을 단기 임대주택으로 바뀌었고요. 준공공 그대로 바뀌었어요. 임대주택이 단기 임대주택 받고요. 4년으로 바뀌었네요.